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코인은 아더코인입니다. 자, 우선 아더코인 홀더분들 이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바닥에서 급등이 좀 나와주면서 기대감이 크셨을 텐데 최근에 이 갑작스러운 하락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 추가 급등 정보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남겨주고 계신데요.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아더코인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하나 나왔습니다. 자, 이제 코인 투자를 어느 정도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 차트를 백날 천날 쳐다보면서 아무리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해도 결국에는 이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결정이 된다라는 건데요. 자, 현재 이 아더코인 같은 경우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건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리면서 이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을 다 공유드렸고, 이때 해당 정보 받아보시고 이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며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자, 현재 이 아더코인 같은 경우 다시 한번 펌핑을 준비 중에 있다라는 건데, 제가 해당 자료와 이 차트를 좀 비교해 가면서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자리에서 최소 500% 이상 상승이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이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이 본전에서만 탈출하지 마시고 이 수익을 조금 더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자, 해당 자료의 마지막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이 세력들이 펌핑시키는 시간대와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들어가 있고요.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어서 또 어떤 흐름으로 최종 목표가까지 이 가격을 끌어올릴 예정인지 이 정확한 일자와 소수점 가격까지도 나와 있는데, 지금도 이 자료를 기반으로 세력들이 다음 상승을 준비 중에 있고, 저 또한 이 자료를 얻기까지 굉장히 어렵게 직접 사비를 들여서 가져온 정보이지만 저도 힘들어 봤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께 도움을 좀 드리고자 이렇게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해당 정보가 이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을 정도의 파급력을 갖고 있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이 선착순 10분에 한정해서 제공해드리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해당 정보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17-7932로 아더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금전 요구 절대 없이 100% 무료로 발송 도와드릴 거고요. 나중에 이 급등이나 급락으로 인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연락을 남기시기보다는 제가 드리는 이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좀 해결이 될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저희 홀더분들이 이제 더 이상 이 차트 보시면서 답답한 매매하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 보내는 시간 딱 5초 정도만 시간 내셔서 해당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여러분들 절대로 후회할 일 없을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정보와 함께 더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